잠깐, 벌써 1시간 넘게 걷고 있잖아. 칼라일이 준 지도를 보면 이 길이 맞는데 뭔가 이상한걸? 분명 도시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데 가까워지기는커녕 점점 멀어지는 것 같아. 채, 신기루 같은 건가? 이러다가 또 사도 녀석들한테 선수를 빼앗기겠어.
너희는 지금 환영을 쫓고 있어.
어? 누구냐? 모습을 드러내! 이봐, 환영이라니 무슨 소리야?
말 그대로야. 탈라하트는 침입자가 함부로 들어올 수 없도록 환영 마법이 걸려있어. 이대로라면 영원히 도시의 환영을 향해 나아가게 될 거야. 나는 시커 루에. 너희에게 제안하고 싶은 게 있어. 방금 건 잊어줘.
시커라고 했지? 탈라하트를 찾아온 건가? 아무리 시커라지만 어린이가 오기에는 위험한 곳인데.
누가 어린이야! 이래봬도 꽤 나이가 많단 말이야.
어쩔 수 없지. 내가 안전한 곳까지 데려다 줄게.
잠깐, 내가 한 말 못 들었어? 다가오지 마! 그래. 네가 소문의 대적자지? 원하는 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너희가 탈라하트로 들어가려 한다는 건 알고 있어. 하지만 환영을 파헤칠 방법이 없는 상황이고. 맞지? 나랑 계약하자. 나를 탈라하트로 데려가줘. 그러면 도시로 가는 길을 안내할게.
뭐? 갑자기 무슨 소리야? 그리고 네가 무슨 수로?
나는 탈라하트의 전설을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 시커로서 오랫동안 탈라하트를 쫓아왔으니까. 그리고 탈라하트의 환영을 파헤칠 수 있는 마법을 연구해온 마법사이기도 해.
그런 마법을? 그렇다면 너 혼자 갈 수도 있잖아.
너희도 알다시피 탈라하트는 오래전 멸망한 도시야. 환영을 파헤칠 수 있다 한들 쓸모가 없었어. 하지만 얼마 전부터 그란디스에 잠들어 있던 고대신들이 하나 둘 깨어나기 시작했지. 난 탈라하트의 고대신 역시 깨어날 것이라 여기고 기회를 엿보고 있었어. 그리고 오늘이 돼서야 탈라하트의 신이 깨어나기 시작한 거야.
그럼 더욱이 혼자서 가면 되잖아. 심지어 넌 시커라며. 고대 도시의 보물을 노리는 거 아니야?
혼자서는 갈 수 없어. 탈라하트의 전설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어? 탈라하트는 자연스레 멸망한 게 아니야. 탈라하트는 고대 전쟁에서 패배했기 때문에 멸망한 거야. 탈라하트의 신들은 환영의 힘을 다뤄. 지금 보이는 도시는 그 영향으로 되살아난 고대의 환영이야. 하지만 이건 단순한 환영이 아니야. 고대 전쟁에서 패한 신들의 분노가 서려있지. 탈라하트가 무슨 이름으로 불리는지 알고 있어?
바로 신들의 무덤이야. 과거 전쟁에서 패배한 신들의 육체는 어딘가로 사라졌다고 해. 하지만 불멸자인 신들의 힘만큼은 사라지지 않았어. 갈 곳을 잃은 신들의 힘은 오랫동안 이곳에 잠들어 있었지. 자신들을 봉인한 적들에 대한 분노만 남긴 채 말이야. 도시에 다가가려 했다간 분노만 남은 신의 사념들이 공격해올 거야.
신들의 사념이라고? 그래서 우리를 호위기사로 부려먹겠다는 속셈이군?
난 마법을 조금 쓸 수 있긴 하지만 눈속임용 신기루를 만드는 게 고작이야. 하지만 이대로 포기할 순 없어. 난 반드시 신의 보물을 되찾아야 하니까. 부탁이야. 날 탈라하트로 데려가줘.
어때? 좀 수상쩍긴 하지만 서둘러야 하는 건 사실이야. 고대 신의 힘을 얻으려면 신들의 힘이 약한 지금이 기회일 테니까. 좋았어! 이제 도시가 코앞이야! 그나저나 엄청난 크기인데? 세르니움보다 몇 배는 크겠어?
세르니움? 탈라하트는 수많은 신들이 살던 성역이야. 세르니움 같은 작은 마을이랑 비교할 수 있을 리가 없잖아. 그 중에서도 탈라하트의 최상위 신은 순수한 힘을 다루는 고귀한 존재지. 세르니움하고는 비교도 안 돼.
탈라하트에 대해 꽤나 자세히 알고 있잖아. 그런데 세르니움에 대해서는 완전히 틀렸어. 거긴 대도시잖아.
그래? 세르니움은 가본 적이 없어서. 아무튼 이 이야기는 나중에 하자. 이제 다 왔어. 다 왔어. 첫 번째 제단은 이 앞이야. 잠깐, 환영이야. 아까 이야기했지? 대적자에 대한 분노로 신들의 사념이 되살아난 거라고. 되살아난 건 신들의 사념뿐만이 아닌 모양이야. 고대 전쟁의 모습이 환영으로 되살아난 거지. 과거의 전쟁이 재현되고 있어. 맞아. 오직 고대 신을 멸하기 위해 만들어진 인격 없는 꼭두각시. 수많은 고대 신들이 대적자들에게 봉인당하고 말았어. 알고 있어? 세계를 어지럽히던 고대 신들도 많았지만 자신이 가진 힘의 그릇을 인지하고 조용히 살아가던 신들도 많았어. 대적자, 넌 어떻게 생각해? 고대신이라는 존재를 레프군으로부터 고대신의 힘을 지키겠다고 했지? 그게 진심이야? 넌 이상해. 내가 알던 대적자와는 너무 달라. 어째서지? 봉인은 꼭대기에 있어. 제단 꼭대기에 신의 힘을 매개로 타오르는 화로가 있지. 그 화로에 불을 꺼뜨리면 신의 힘이 해방될 거야.
응. 봉인의 힘으로 불꽃이 타오르고 있는 거야. 화로의 불을 꺼뜨리면 돼. 당연하지만 이 불은 일반적인 불이 아니야. 고대신의 힘이 담겨있는 불꽃을 꺼뜨리려면 그에 걸맞는 힘이 필요해. 대적자인 너라면 문제 없을 거야. 괜찮아? 어떻게 된 거야? 너 신의 힘을 흡수할 수 있었어? 어떻게 그런... 하지만 실수였어. 안 됐지만 신들의 분노가 널 향하고 있어. 겸허히 죽음을 맞이하도록 해. 아까 지키지 못한다면 의미 없는 싸움이 될 거라고 말했잖아. 정말 그렇게 생각해? 넌 대적자잖아. 과거의 대적자들의 싸움에는 의미 따윈 없었어. 그저 고대신을 멸하겠다는 목적뿐이었지. 어째서 어째서 넌 그들과 다른 거야? 그래, 넌 확실히 다르구나. 네가 새로운 대적자라서 다행일지도 모르겠어. 아무것도 아니야. 자, 다녀와. 탈라하트의 마지막 봉인이야. 미안해. 신의 힘을 흡수한 게 너라서 다행이야. 하지만 난 반드시 내 보물을 되찾고 말 거야. 언니의 힘은 확실히 되돌아오고 있어. 대적자가 봉인을 없애준 덕분이야. 녀석이 신의 힘을 흡수한다는 건 예상 밖이었지만 어차피 이제 그런 건 상관없어. 언니만 되돌아오면 모든 게 해결될 거야.
마치 여러 신들의 힘이 하나의 거대한 힘을 억누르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다. 그리고 네가 숨기고 있는 기묘한 기척이 그 힘과 닮아 있었지.
뭐라고? 필멸자인 네가 그런 걸 느낄 수 있을 리 없어.
<laughs> 필멸자라. 그래, 확실히 그렇지. 하지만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고대신의 힘을 마주했는지 알고 있나?
말도 안 돼.
가엾고 슬프구나. 무엇 때문에 그리 발버둥 치는 것이지?
소중한 사람을 되살리기 위해서야.
<laughs> 불멸자로서 썩 어울리는 대답은 아니구나.
대적자, 사도에게 힘을 빼앗겼어. 난 곧 사라질 거야. 환영을 받지. 내 언니 녹티스는 탈라하트의 최상의 신이야. 하지만 다른 신들에게 배신당해 봉인당했지. 맞아. 하지만 난 실패했어. 대적자, 너에게 마지막 부탁을 해도 될까? 사도로부터 언니를 지켜줘. 그리고 너만큼은 언니의 힘을 흡수하지 말아줘. 넌 과거의 대적자와는 달라. 나도 처음엔 그 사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았지만 이제는 알겠어. 그러니 부탁할게. 나와의 계약을 마지막까지 지켜줘. 넌 자격이 있어. 언니를 구해줘. 대적자.